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물두멍을 만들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18절을 다시 보십시오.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두멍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 키요르라고 하는 말은 원래 난로, 아궁이, 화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금속으로 만들어진 큰 대야를 가리키고 있고요. 거기에 물이 담겨져 있었던 것이죠. 이 물두멍의 기능은 씻기 위함이었습니다. 즉 제사장이 제물을 잡고 난 이후에 짐승의 피나 기타 오물이 묻을 수 있었기 때문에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반드시 씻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물두멍은 회막과 제단 사이에 위치해 있었고요. 제물을 잡고 난 이후에 깨끗하게 씻고 회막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했던 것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성소, 성막에서의 물두멍과 솔로몬의 성전에서의 물두멍은 기능이 좀 달랐습니다. 우선 이 성막에서의 물두멍의 기능이 했던 것과 것이 성전에서는요, 놋바다가 했던 기능으로 바뀌게 됩니다. 열왕기상 7장 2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바다를 부어 만들었으니 그 직경이 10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5규빗이요 주위는 30규빗 줄을 두를만 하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놋바다라고 하는 것은 직경이 5m, 높이가 2.5m에 달하는 아주 거대한 것이었고요. 그만큼 제사의 규모가 컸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제사장들이 바로 놋바다에서 자신을 씻었던 것이죠. 그리고 솔로몬의 성전에는 10개의 물두멍이 있었습니다. 열왕기상 7장 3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물두멍 10개를 놋으로 만들었는데 물두멍마다 각각 40밧을 담게 하였으며 매 물두멍의 직경은 4규빗이라 열 받침 수레 위에 각각 물두멍이 하나씩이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전에 있었던 물두멍들은 제사장들의 정결을 위해서 있었던 것이 아니었고요. 제물을 씻거나 성전을 청소하기 위해서 물을 담아두는 용도로 쓰였습니다. 그런데 이 성막에서 물두멍의 기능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론과 그 아들들이 손과 발을 씻는 곳이었습니다. 19절 보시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론과 제사장들은 그 물두멍에서 씻어서 정결하게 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집행하는 제사장들이 거룩하고 정결하지 않으면 죽음을 면할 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이 말씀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우리가 얼마나 거룩하고 구별된 모습으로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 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말씀이지요. 영적 제사장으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또한 온전한 예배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늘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고 거룩한 모습으로 서야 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영적 물두멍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서 정결하고 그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관유를 제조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23절부터 25절까지 말씀 보시면 상등 향품을 가지고 거룩한 관유를 만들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상등 향품이라고 하는 말은 향료, 향이라고 하는 말과 머리, 으뜸이라고 하는 말이 합쳐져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상등 향품이라고 하는 것은 품질이 아주 우수한 최고의 향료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실제로 성소의 분향단에서 분향하기 위해서 제조된 이 향품의 재료들, 몰약, 육계, 창포, 계피 이런 것들은 아라비아에서 수입되던 최고 품질의 향료들이었습니다. 자, 이 향품의 종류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몰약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뚝뚝 떨어지다, 흘러나오다 이런 어원에서 나온 말인데요. 나무 줄기와 가지에 상처를 내면 뚝뚝 떨어지는 수액을 그대로 받아서 사용한 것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불렸습니다. 이 몰약이라고 하는 것은 향기가 아주 뛰어나서 관유의 주 재료로 사용이 됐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드린 예물 중에 하나가 이 몰약이었죠. 또 예수님의 장례에 쓰기 위해서 니고데모가 가지고 왔던 것도 이 몰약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육계라고 하는 것, 계피를 말하는 것인데요. 아주 희귀한 나무였고 향품 중에 구하기 어려운 고가품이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창포라고 하는 것은 연못가의 습지에서 자라는 아주 독특한 향을 가지고 있는 다년생의 식물이었습니다. 그리고 24절에 보면 계피라고 하는 것이 나오는데요. 학자들은 이것이 원래 육계로 번역되어야 된다 이렇게 보통 설명을 합니다. 코와 혀를 톡 쏘는 향기와 맛을 내는 이 카시아라고 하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자, 또 관유를 만들기 위해서 쓰인 향품들의 양을 제시하고 있죠. 몰약과 계피가 500세겔입니다. 약 4.85kg 정도 되고요. 육계와 창포가 250세겔, 그러니까 한 2.4kg 정도 됩니다. 그리고 올리브유가 한 힌 정도 됐다고 그러죠. 3.7리터 정도의 양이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향을 제조하는 법에 따라서 향품들을 합성해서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즉 이런 관유를 만들 때도 아주 신중하고 정확하게 만들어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거룩한 관유는 성소에서 쓰는 각종 기구들에 바르는 용도로 사용이 되어졌습니다. 26절부터 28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관유를 회막, 또 증거궤, 상, 등잔대, 분향단, 번제단, 물두멍과 받침 등 성소에서 쓰는 각종 기구들에 다 발랐다, 이렇게 말씀하죠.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성소의 모든 물건들을 거룩하게 구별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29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곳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이런 과정을 거쳐서 성소의 모든 물건을 거룩하게 구별하고 또 그 물건에 접촉하는 모든 것을 거룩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거룩한 관유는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발라서 거룩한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30절 보시죠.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론과 그의 후손들인 제사장들에게 거룩한 관유를 부어서 거룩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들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제사장의 직무를 다하게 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관유는 성소의 물건들과 제사장들에게만 사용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임의로 만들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붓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거룩한 관유에 대한 말씀은 두 가지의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거룩한 기름을 부음으로 모든 것이 거룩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즉 영적으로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우리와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것이 거룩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과 또 우리가 하고 있는 사역들이 거룩하게 하나님께 드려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필요하다 하는 것이죠. 다른 하나는 거룩한 것에 접촉하면 거룩해진다 하는 것입니다. 율법의 정신은 거룩한 것을 가까이해서 거룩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거룩하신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채워서 세상에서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죄악된 것들과 깨끗하지 않은 것들을 접하면서 거룩한 삶을 살 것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멀리하고 피해야 할 것들을 금하고요, 거룩한 것을 가까이해서 늘 거룩함을 지킬 수 있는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 본문에서는 거룩한 향을 만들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34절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소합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의 향품과 유향을 섞어서 그것으로 향을 만드는 법대로 향을 만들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소합향이라고 하는 것, 물방울이라는 뜻입니다. 방울방울 떨어지는 나무의 수액에서부터 추출한 향이었습니다. 나감향이라고 하는 것은 지중해나 홍해에서 서식하는 대합조개나 굴의 껍질에서부터 추출한 향료였습니다. 그리고 풍자향이라는 것이 나오죠. 미나리과에 속한 회향풀의 일종이었는데요. 거기서 추출한 향인데 향이 아주 짙고 강하기로 유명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유향이라고 하는 것, 아라비아 반도와 팔레스타인에서 서식하고 있는 높이가 한 12m 정도 되는 감람과의 나무였던 라반이라는 나무에서 추출한 것이었다고 합니다. 나무의 수액에 뿌옇고 향이 아주 좋아서 이 유향이라고 하는 이름이 붙여진 것이었다라고 설명합니다. 35절의 말씀 보시면 이 향을 만들 때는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소금은 부패를 방지하고 향이 변질되지 않게 해서 오랫동안 보존할 수 있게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향과 함께 소금을 언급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결코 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해야 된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향을 곱게 갈아서 증거궤 앞에 둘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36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향 얼마를 곱게 찧어 내가 너와 만날 회막 안 증거궤 앞에 두라. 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말씀합니다. 34절에 나오는 향 제조법에 따라서 이 네 가지 향을 섞어서 단단한 덩어리로 보관해 두게 됩니다. 그리고 필요할 때마다 제사장들이 그 일부를 떼서 가루를 만들어서 분향단에 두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향을 올리는 것처럼 우리도 늘 하나님의 임재하심 앞에서 기도의 향기를 올려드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은 물두멍과 거룩한 관유 또 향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드려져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묵상해 보았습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 그대로는 하나님께 드려질 수 없습니다. 비록 우리는 죄악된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성령님 안에서 우리 자신을 씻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거룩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흠향하실 만한 향기로운 기도, 향기로운 신앙으로 하나님의 임재하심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고 정결하게 하셔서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산 제물로 하나님께서 기쁘게 응답하시는 성숙한 기도, 성숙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죄악으로 물든 저희들을 부르시고 저희들을 거룩하고 정결하게 하셔서 저희들을 만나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스스로의 의로움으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지만 성령님께서 저희들을 씻으시고 기름 부어 주셔서 오늘도 주님 앞에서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 물두멍 앞에서 날마다 저희들의 죄를 씻게 하시고 저희들의 기도와 믿음의 삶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거룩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산 제물로 온전히 우리 자신을 드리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